안녕하세요, 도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스페인어 공부 관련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 작년에 한동안 ChatGPT로 외국어 공부하기 영상이 진짜 진짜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스페인어 공부를 ChatGPT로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몇 개월 동안 사용을 해보다가 드디어 오늘 컨텐츠를 만들게 됐습니다. 처음에 제가 사용했을 때는 이제 PC로만 가능했는데 이제는 어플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또 음성 대화도 가능해졌더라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어떻게 ChatGPT를 활용을 해서 스페인어 공부를 하고 있는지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기본적으로 언어를 공부할 때 인풋, 아웃풋을 골고루 고려해야 효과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인풋을 위해서 어휘나 표현 습득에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사실 그동안 단어나 숙어를 외우기 위해서는 단어장을 사서 외운다거나 책이나 신문 등에서 모르는 단어를 따로 정리한다거나 하면서 공부를 해봤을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스페인어는 동사 변화가 많다 보니까 기본 단어만 외운다고 해서 바로 활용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때 ChatGPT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어휘나 표현을 주제별로 공부를 하는 편인데요. 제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분야나 관심 있는 주제를 가지고 질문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운동을 좋아한다면 운동, 드라마나 영화를 좋아한다면 관련 주제로 시작할 수 있겠죠? 다만 너무 폭넓은 주제보다는 조금 더 범위를 좁힌 다음에 ChatGPT에게 질문하는 거를 추천드리는데요. 운동 중에서도 헬스나 수영, 러닝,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로맨스 이런 식으로요. 저 같은 경우는 운동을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도 수영을 좋아하거든요. 관련된 단어를 ChatGPT에게 알려달라고 해봅니다. 이때도 너무 모호하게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수영 영법 그리고 수영할 때 필요한 도구, 물품 그런 단어들을 알려줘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이렇게 수영 관련 단어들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이 단어들을 그냥 외우는 것이 아니라 대화문이나 일기를 써달라고 다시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ChatGPT가 알아서 대화문이라든지 일기를 써주는데요. 그렇게 만들어진 컨텐츠를 스페인어 공부에 활용을 하는 거예요. 특히 제가 대화문, 일기 이렇게 두 가지를 물어보는 이유는요. 대화문 같은 경우에는 대답할 때 어떤 표현을 써서 리액션을 하는지를 볼 수가 있고 또 현재 시제 위주로 공부하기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기의 경우에는 상황을 묘사하는 문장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또 일반적으로 과거 시제를 위주로 쓰기 때문에 과거 시제를 공부하기도 좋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ChatGPT에게 요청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아웃풋과 관련된 활용 방법인데요. 아마 다들 ChatGPT를 선생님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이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ChatGPT를 그냥 무작정 켜서 공부를 하려고 했는데 막상 어떤 주제를 얘기를 해야 될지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통 ChatGPT랑 대화하고 싶은 주제를 담고 있는 컨텐츠를 보낸 다음에 여기에 나온 내용을 주제로 나는 너와 대화 연습을 하고 싶어 혹은 쓰기 연습을 하고 싶어 이렇게 보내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한 스페인어 공부 자료 사이트에서 그린치 신드롬이라는 기사를 봤는데 되게 흥미롭기도 하고 쓰기 연습을 좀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사를 긁어와서 ChatGPT에게 보낸 다음에 쓰기 연습을 한번 해봤습니다. 보낸 다음에 이 기사로 스페인어 공부를 하고 싶어 라고 보냅니다. 그리고 나서 너가 먼저 질문을 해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내가 틀린 부분이 있으면 고쳐줬으면 좋겠어. 이런 거를 추가로 요청을 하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계속 이어서 관련 내용으로 대화를 하면 됩니다. 자료 같은 경우는 본인이 직접 ChatGPT에 요청해서 만든 자료를 활용해도 되고요. 아니면 신문 기사나 아니면 책, 스페인어 공부 자료들 같은 거를 활용해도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조금 전에 보여드린 Profe de L라고 하는 스페인어 선생님들을 위한 홈페이지도 활용을 하고 있고요. 또 KBS 스페인어, 연합뉴스 스페인어 기사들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KBS나 연합뉴스 같은 경우는 한국의 일들, 사건들을 스페인어로 쓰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접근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때때로 제가 좋아하는 스페인어 유튜브 같은 것도 대본을 가져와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말하기의 경우에 음성 대화는 PC에서는 지원이 안 되고 어플리케이션에서만 가능하더라고요. 똑같이 컨텐츠를 복사해서 붙여넣은 다음에 대화 기능을 켜고 스페인어로 이 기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 라고 하면 되는데요. 사실 말하기의 경우 따로 자료 없이 연습을 해도 좋지만 저는 뭔가 컨텐츠 없이 그냥 이야기만 하면 겉핥기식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깊은 내용을 이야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연습하는 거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다만 말하기 같은 경우에는 생각을 하느라고 쉬는 텀이 조금이라도 길면 ChatGPT가 막 끼어들어가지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두 문장씩 대화한다는 생각으로 짧게 짧게 연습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ChatGPT를 활용해서 스페인어 공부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갈수록 점점 외국어 하기가 쉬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방법을 활용을 해서 스페인어 공부에 한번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스페인어 공부 관련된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